<laughs> 네, 오늘 두 번째 에피소드로는 새내기를 빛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두 분께서 안내를 해주실 텐데요. 어떤 내용으로 준비되어 있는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자, 박수로 <laughs> 함께 새내기 빛내기의 새내기 탐구 생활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어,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닝 서포터즈 사 기 유원영.
최태영입니다. 어, 저희는 이번 이 학기에 새로 선발된 러닝 서포터즈입니다.
어, 저는 호텔항공외식관광학부 외식사업 전공 일 학년 새내기 유원영입니다.
어, 저는 간호학과 일 학년 최태영입니다. 어, 일 학년이긴 하나 사실은 혼내기입니다. 영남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한 후 어, 외국에서 취업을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제가 다시 국내 귀국을 결정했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진로에 대한 많은 고민 끝에 저는 간호학과에 다시 입학하여 지금 어, 공부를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에게 빛날 수, 새내기로서 빛날 수 있는 팁을 드리려고 해요. 어, 새내기인 제가 빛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주실 거죠?
그럼요. 제가 알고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새내기 빛내기 시작해볼까요? 새내기가 대학 생활을 하면서 가장 궁금한 것이 무엇일까요?
어, 물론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장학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다면 원영님은 그동안 받았던 장학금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네, 제가 받았던 장학금은 글로벌 버디 프로그램을 참여해서 받은 장학금과 어, 문화미 장학금이라고 반 대표를 해서 받은 장학금, 그리고 스승의 날 행사로 받은 장학금 등이 있습니다.
어, 짧은 기간이었지만 다양한 자- 많은 장학금을 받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태영님은 어떤 장학금을 받으셨나요?
어, 제가 받은 장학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제, 저는 입학 전 겨울 한국사 일 급을 취득을 했었는데, 어, 얼마 전에 그게 인정이 돼서 이제 장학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런 일 차 자격증으로 이제 장학금 칠만 원 상당 받았고요. 그 다음 나천사 프로그램 얼마 전에 신청하셨죠?
네, 저도 신청했었습니다.
네, 저도 신청을 했는데 장려상을 받아서 삼만 원 상당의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버디 프로그램으로 지- 진행을 해서 이십만 원 상당 장학금을 받게 되었고, 이제 삼육오 출석 장학금, 그리고 이제 제가 신입학 때, 신입학 때 저는 이제 외국어 우수 장학생으로 들어와서 전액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 이 학기 처음, 어, 이 학기 들어와서 이 학기 장학금은 제가 일 학기 때 성적으로 전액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어, 제가 교육 근로장학금을 받고 있는데요. 어, 약간 교내 근로랑 비슷한데 다만 이제 밖에 나가셔서 음, 이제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과 같이 놀고 아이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이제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 있습니다. 소득 분위를 보지 않으니까 어, 다들 한 번은 어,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당 대략적으로 만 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많은 장학금을 받으셨네요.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아직 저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조금 네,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저도 그렇지만 혹시 어, 원영님이 이후에 이제 또 따고 싶은, 또 얻고 싶은 장학금이 있을까요?
어, 저는 성적 장학금과 마일리지 장학금을 노리고 있는데요.
어, 혹시 마일리지 장학금을 어떻게 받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마일리지 장학금은 역량 포털 시스템에 들어가서 참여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찾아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만족도 조사를 한 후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마일리지는 장학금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마일리지를 많이 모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관심 있는 프로그램들은 가능한 한 많이 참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 저는, 아, 그리고 저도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저도 마일리지 장학금을 어, 얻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성적 장학금은 물론 자격증이라든지 삼육오 출석 계속 중복이 되니까 계속해서 이제, 어, 얻으려고 노력을 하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저는 제 가족 중에 한 명이 이제 동생인데, 동생이 이 학교를 졸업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동문 장학생이라는 장학금도 얻을 수 있더라고요. 오십만 원 상당의 장학금이니까 제가 나중에 어, 성적을 조금 못 받게 되었을 때 전액 장학금을 이제 못 받게 되죠. 그럴 때 이제 어, 가족 동문 장학생 장학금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혹시 저희가 지금 러닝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있는데 러닝 서포터즈는 어떤 식으로 장학금을 받는지 말해주실 수 있나요?
아, 러닝 서포터즈는 또래 강습, 또래 학습 상담, 그리고 학습 꿀팁 발표, 그리고 학습 지원 워크숍, 그리고 에세이 공모전, 자기성장 프로젝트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활동 시간만큼 장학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장학금에 대한 정보는 평소에 어떻게 얻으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홈페이지에서, 어, 학교 홈페이지에, 어, 공지사항에 항상 수시로 들어가서 확인을 하는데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은 좋은 정보, 장학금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에 도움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항상 공지사항은 일주일에 두 번 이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중요한 팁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가 장학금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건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학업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몸 관리, 즉 건강 관리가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렇, 제가 그래서 간단한 요리 두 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좋습니다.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죠?
네, 요리는 어, 치즈 피자 하나와 그리고 아보카도 샐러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어, 치즈 피자부터 재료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치즈 피자는 간단하게 세 가지 재료만 있으면 되는데요. 먼저 당연하게도 치즈, 또띠아, 콘플레이크 같은 시리얼 한 종류가 있으면 됩니다. 에어프라이어에 또띠아를 깔고 콘프레이크를 깔고 그 위에 치즈를 깔, 깐 후 백팔십 도에서 삼 분만 조리하시면 됩니다.
정말 담백할 것 같은데요? 어, 정말 맛있겠다. 한번 저도 가서 한번 해볼 수, 쉽게 해볼 수 있는 요리인 것 같아서 한번 당장 내일 뭐 낮이나 내일 밤에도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아무래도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건강에 대해서도 건- 이제 관심이 많으신데요. 혹시 건강식 따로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보카도 샐러드를 건강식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음.
당연히 아보카도 샐러드에는 아보카도가 주 재료이고 아삭한 식감을 위해서 양파, 토마토가 들어가고 간을 맞추기 위해서 <clears throat> 소, 약간의 소금, 설탕, 후추가 들어, 후추, 레몬즙이 들어갑니다. 어, 조리하는 방법은 아보카도와 물론 모든 재료들을 한번 씻어주고요. 아보카도를 씨를 빼내고 판에 준 뒤 볼에 담고, 어, 다른 아삭한 재료 양파, 토마토는 주사위 모양으로 슬라이스해서 볼에 담아주고 설탕, 소금, 후추 한 꼬집씩 넣어준 후 레몬즙 두 숟갈 정도의, 정도 넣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어, 이 섞은 재료로, 어, 다르게 활용도 할 수 있는데요. 빵에 넣으면 샌드위치도 되고 그냥 드셔도 건강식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런 걸 다 어떻게 아셨어요? 저는, 신- 저는 약간 이제 저도 혼자서 오래 살았는데 저는 이렇게 해먹을 생각을 전혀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항상 매번 어, 밥 먹어야지 이제 하루에 한 끼에 그냥 와장창 먹어버리고 먹지도 않고 그리고 그 한 끼도 그냥 라면이라든지 라면에 뭐 라면 두 개에다가 뭐 밥 한 공기 이렇게 말아 먹고 그날 하루를 끝내는데 어, 이렇게 이제 다양한 이제 이렇게 건강식이 이렇게 어, 있는지도 저는 사실 몰랐고요. 근데 이렇게 됐다라는 거를 어, 계기가 있을까요? 이런 거를 만들어 만들어야겠다. 이런 걸 요리를 어, 남들에게 알려줘야겠다라는 이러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 제가 이제 전공한, 제가 이 학과로 전공한 계기와도 연관이 돼 있는데요. 어, 저는 어, 중학교 때부터 집에서 이제 동생과, 아, 동생 밥을 해주면서 요리의 재미를 찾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 그, 그래서 많은 요리 영상을 찾아보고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서 직접 먹어보고 하면서 느꼈던 그 추억들이 저에게 색다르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아, 어, 그러시구나.
아, 저도 한번 시도를 당장 시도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생겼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피자, 그리고 아보카도 샐러드, 식빵 샌드위치. 이렇게 오늘 저녁과 내일 저녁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아무래도 대학 생활을 어, 하다 보면은 많은 인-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 속에서의 어, 약간 많은 갈등들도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혹시 원영님은 그러한 어, 인간관계 속에서 그러한 고민이나 그러한 궁금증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이제 일 학년에 입학하면서 코로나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많이 분위기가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근데 저는 그래도 이 상황 속에서 어, 다양한 만남을 가지고 싶어서 많은 활동에도 참여하고 어, 이렇게 러닝 서포터도 처- 터즈도 참여한 결과 어, 코로나 상황에서도 많은 만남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음, 그렇구나. 요즘 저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에타, 에타에서 많은 글을 봤는데 사실 많은 글들 중에 좀 생각이 나는 글들이 있어요. 이제 인간관계에 대해서 나오는 글, 인간관계에 관련한 글이었는데, 아, 과연 내가 지금 대학 생활을 잘하고 있나? 라는 많은 글들이 있었어요. 대학생활, 대학생활 동안 이제 대학 친구들, 동기들이 과연 진짜 내 친구들이 맞는가? 라는 이러한 회의감을 느끼시는 친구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러한, 혹시 그러한 부분에서는 좀 느끼신 게 있으신가요?
아, 네, 저도 이제 친구들과 많이, 많은 친구들과 이야기해보고, 이제 친구가 되어보면서, 친구를 사귀어 보면서, 어, 어떤 친구는 이제 저에게 마음을 열어주는 친구도 있었고, 어떤 친구는 마치 선물 포장지처럼 마음을 닫는 친구도 있었는데요. 이런 친구들을 만나보니까 이제 좀 더 얘기를 하면서 오래 갈 친구들, 졸업하고도 만날 것 같은 친구들, 이렇게 뭔가 나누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영남대학교를 먼저 졸업을 했잖아요. 이제 영남대학교 졸업을 하고 그때는 코로나가 아니었다 보니까 많은 활동들을 같이 했었어요. 엠티도 가고, 그리고 이제 오티, 그리고 세터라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술도 많이 마시고, 그리고 밥도 같이 많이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가까워진 건 맞았어요. 가까워진 건 맞는데 이제 제가 졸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취업을 하고 각자 다 취업하고 뿔뿔이 흩어지고 하다 보니 다들 어 약간 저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내가 대학 제가 어 대학생활 때 만든 만난 친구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생각해 보면은 고등학생이나 각자 여러분들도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제 대학생 말고 고등학생 그리고 중학생 때 만났던 친구들이 보통 한두 명씩은 있으세요. 그러한 친구가 오래 가는 것처럼 대학생 할 때도 보통 한두 명 이렇게 만나는 게 저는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게 느끼고 있고, 어, 그래서 약간 친구가 많이 없어서 그런 외로움이나 아니면 그런 불안감은 전혀 느끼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다른, 어, 다른 궁금점이나 다른 호기, 어, 다른 뭐 고민거리는 있으세요?
어, 친구들과 이제 이야기하면서 어, 어느 정도의 제 어, 객관화 가 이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이 올바른 것인지 아니면 이, 이, 이 과정에서 뭔가 조심해야 될 게 있는지가 궁금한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요. 제가 지금 너무 떨려다 보니까 잘 이해가 안 가요.
아, 아,
머리가 막 뒤죽박죽이라서 내가 뭐라고 말하는지 그리고 이 사람은 뭐라고 말하는지 라는 게 조금 혼동이 오더라고요.
자, 그럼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교수님.
<laughs> 아마 지금 원영님이 그 새내기 관점에서 대학에서 친구를 만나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도대체 맞는 건지, 내 친구 관계를 이렇게 유지하면 되는 건지, 하고 있는 이 상황이 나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건 같은데 잘 가고 있는 건지, 이런 전반적인 것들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그 태영님께서 앞쪽에서 좀 언급을 해주셨는 것 안에 여러분들의 대부분의 답을 좀 얻을 수 있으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친구를 만난다라기보다 내가 좋은 친구가 되어보자 라는 관점을 가지는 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유는 어, 대학에서 친구를 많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 정말 쉽지 않거든요. 태영님께서 이미 경험을 해보신 바처럼 한 분 혹은 두 분만 나의 정말 친구가 되어도 정말 성공한 대학 생활이세요.
성공한. 그렇죠.
그쵸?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내가 좋은 친구를 찾아야겠다라기보다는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보고 싶다라는 나의 그 깨달음과 앎을 먼저 생각해냈다라는 것은 어느 순간에 좋은 친구를 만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태영님?
어, 정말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정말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저도 아까 말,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내가 조, 과연 남들에게 좋은 친구인가?
맞습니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 제가, 어, 남들에게는 바랬지만, 나, 막상 저는 하고 있지 않던 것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제가 먼저 실천을 하다 보니까, 어, 친구들도 정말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크게 크게 걱정하거나 고민거리도 저절로 사라졌던 것 같아요.
맞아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 그럼 어떻게 할 거라는 그 고민이 좀 생기지 않아요? 어, 가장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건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나를 그대로 표현해내는 것, 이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가장 좋은 친구는 안과 밖이 동일한 사람이 가장 좋은 친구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안에 있는 이야기나 바깥에 표현하는 이야기가 상당히 다른 분들이 <laughs> 많이 계시더라고요. 앞에서는 좋아요 이렇게 하고 뒤에서는 뭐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좋은 친구라고 할 수 없죠. 그렇기 위해서 이미 내가 온 마음과 전심을 다해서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한 마음을 가지고 어, 나부터 먼저 안과 밖이 동일하게 그냥 표현되어지고 있는 그대로를 이렇게 좀 어, 아껴주고 정말 친구 같은 그 friendship이라고 하죠. 친구의 그 아름다운 관계를 내가 유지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면 아마 여러분 옆으로 좋은 친구가 오실 거예요. 그건 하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미 여기 좋은 친구 두 분이 계시다는 거 <laughs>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새내기를 어, 빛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장학금, 요리, 인간관계 사실 어느 하나 빠질 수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참 유익한 시간을 어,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어, 네, 도움, 그럼 저희의 새내기 빛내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어, 새내기 여러분, 이 도움이 될 정보를 안내 드렸는데요. 어, 또 학업과 관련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어, 학습 역량 포털 시스템에 들어가서 또래 학습 상담을 신청해서 저희를 찾아주시면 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가능한 시간에 신청해 주시면은 담당 선생님께서 저희와 네, 연결해 주실 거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해주셔도, 안 해주셔도 됩니다. 또래, 아, 그리고 아까 또래 학습 상담에 대해서 얘기들 말씀, 마일리지도 말씀드렸는데 한 학기에 이십 점, 그리고 그러면은 당연히 일 년에는 사십 점의 총 마일리지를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어, 지, 네, 지금 신청하셔, 신청하셔서 학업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하시고 마일리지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러닝 서포터즈 사 기 유원영
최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이 정말 꺼내주셨던 소중한 이야기들 이렇게 들어보면서 와, 대학생활 정말 장학금 관심이 많구나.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 챙기는 거 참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 공부도 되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사람하고의 관계에 대한 고민은 계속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함께 많이 듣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전해주셨던 태영님과 원영님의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도 또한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질문을 한 가지씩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태영님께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두구두구두구.
아, 너무 떨리는데요?
<laughs> 자, 님에게 장학금이란?
네. 저에게 장학금이란 어 제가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오.
사실은 제가 나이가 어, 어린 편은 아니니까, 그리고 남들은 제 또래나 제 또래 친구들이나 어, 제 또래 이제 주변 동생들이나 형들 전부 다 이제 일을 하고 있고, 당연히 그러면 가족들에게 손을 벌리지 않는데, 그런데 저는 다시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다시 학교에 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 돈이 필요하고 학생이니까 돈을 벌기가 많이 어려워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제 미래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새 장학금이 생기더라고요.
음.
이러한 장학금이 저절로 생, 생겼고, 그리고 그러한 장학금으로 이제 제 어, 돈을 어, 네, 금전적인 지원을 어, 바라지도 않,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더 장학금을 받으려고, 그리고 그런 장학금을 더 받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스스로 더 그냥 미래를 위해서 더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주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해주셨나 하면 핵심은 어, 내가 돈을 받으려고 애를 썼다기보다 나를 위한 개발을 했더니 장학금이 따라왔네. 오, 이득. 이렇게 <laughs> 지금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나를 위한 개발 그리고 끊임없이 학교에서 제공하시는 프로그램에 참여하신다면 내가 개발될 뿐만 아니라 나에게 장학금도 얻게 되는 그런 이득을 누릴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네요. 너무 감사해요. 자, 마지막 질문을 원영님에게 <laughs> 드리려고 해요. 원영님에게 친구란?
어, 저에게 친구란 어, 저에게 친구란 에너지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왜냐하면 저는 어, 친구와 얘기를 하면서 에너지를 얻는 편인데 그 에너지가 학업에도 도움이 되고 평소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에게 친구란 에너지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원영님 또한 아주 아름다운 말씀을 해주셨는데 좋은 친구가 있고 좋은 동료가 있을 때 나의 공부 또한 풍성해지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곁에 혹시 친구가 없다라고 하면 <laughs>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곁에 누구?
러닝 서포터.
러닝 서포터즈.
아유, 큰일 났다. 나 어떡해. 이거 바로 말했어야 되는데.
<laughs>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좋죠?
자, 여러분 곁에 우리 누구? 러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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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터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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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업에 대한 모든 어려움, 공부, 뭐 연애, 정말 건강에 대한 그 작은 한 부분까지도 궁금하다 하시면 역량 포털 들어가셔서 또래 학습 상담 신청하시면 여러분의 친구 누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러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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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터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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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저희들의 모든 고민들 함께 나누는 그런 친구로 저희가 남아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러닝 서포터즈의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실시간 방송 어떠셨나요?
어, 너무 긴장되고 <laughs> 어, 떨렸지만 어, 저에게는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너무 감사해요. 태영님은 어떠셨어요?
제가 언제 이렇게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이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네.
정말 좋은 경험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도 어, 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감이 형성되고 어, 뭐라, 뭐든 잘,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자신감까지 획득하셨다니 아주 아름다운 경험을 저희 러닝 서포터즈에게도 주신 것 같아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에피소드 두 번째죠. 새내기 빛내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내기님 빛나셨나요?
네, 빈... <laughs>
<laughs> 네. 자, 오늘 뭐 모든 방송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러닝 서포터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